전기 매트냐 온수 매트냐 어떤 제품이 더 좋을지 고민이 되는데요. 전기 매트는 빠르게 따뜻해지지만 피부 자극이나 건조함을 느낄 수 있는 반면 온수 매트는 물을 순환시켜 자극 없이 부드러운 온기를 전달해주고 실내 습도 유지에 도움을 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전자파 걱정도 덜어주기 때문에 가족 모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매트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최신 온수매트 삼 대장입니다. 온수매트 하면 가장 떠오르는 브랜드 바로 나비엔입니다. 나비엔은 검증된 기술력과 뛰어난 품질로 다양한 모델을 선보이며 소비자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출시된 모델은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해져 스마트폰으로도 조작이 편리해졌고 원단과 디자인에서도 향상된 점이 돋보입니다. 크게 여덟 개 모델로 나눠지는데요. 주력 모델로는 작년 스테디셀러인 오육오 모델이 있습니다. 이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과 블루투스 연결 기능을 갖추고 있어 실용성과 편리함을 추구하는 소비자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 외 보급형 모델들은 기본적인 기능을 충실하게 제공하면서도 가성비가 좋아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출시된 칠이공 모델은 최신 기술력을 집약한 제품입니다. 이 모델은 에이아이 수면 모드라는 독특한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을 통해 사용자의 수면 패턴을 분석하고 이에 맞춰 최적의 온도를 자동으로 설정해 깊은 수면을 도와줍니다. 또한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외출 중에도 온도를 미리 조절할 수 있고 침대에서 모든 조작을 간편하게 할 수 있어 편의성이 매우 높습니다. 온수매트 단점 중 하나로 종종 언급되는 소음과 매트 배김 문제에 대해서도 한층 개선된 설계가 돋보이고요. 열선이 느껴지지 않아 침대의 폭신한 감촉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으며 보일러 물은 유브이 살균을 통해 곰팡이와 세균을 제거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손쉽게 물을 교체할 수 있는 기능 덕분에 사용 편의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외에도 십오 가지 다중 안전 시스템과 고정 밴드를 통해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정리하자면 나비엔 온수 매트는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하면서도 안전하고 건강한 난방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삼 년간 에이에스 보증이 제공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제품으로 겨울철 따뜻하고 쾌적한 잠자리를 찾는 분들께 추천해드린 제품입니다. 스팀보이 온수 매트는 섬유와 온수 호스로만 구성되어 있어 전자파가 전혀 발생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또한 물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원적외선 방출 효과가 인증되어 깊은 숙면을 돕습니다. 최신 모델로는 이일삼과 이일이가 있으며 각각 장점이 다릅니다. 이일삼 모델은 물세탁이 가능한 washable 제품으로 관리가 쉬운 편이고 이일이 퀸 모델은 분리난방 기능이 탑재되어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모델 모두 자기장 측정 결과가 제로 수준으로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하여 어린아이와 노인들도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팀보이 온수 매트는 이십오 도에서 최대 오십오 도까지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매트 내 열선이 없어 등 배김이 적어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카본 호스를 통해 원적외선이 방출되어 몸속 깊숙이 온기를 전달하며 피로회복에 많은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전자파가 주는 불편함에서 벗어나 쾌적한 숙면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온수 매트의 부드러운 원단은 양면 사용이 가능해 활용도를 높이고 코드 제약이 없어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제품과 달리 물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겨울 시즌 이후에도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보관도 용이합니다. 온수를 순환시키는 스테이원 보일러 장치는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해 저소음과 최소 전력으로 온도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클린 필터를 통해 물이 깨끗하게 유지되며 장기적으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열한 가지 안정장치를 탑재하여 화재 예방과 안정성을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자동 물빼기 기능이 없어 사용 후 물을 직접 비워야 한다는 점과 모터 순환식 특성상 약간의 소음이 발생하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스팀보이 온수매트는 전자파 걱정 없는 설계, 물세탁 기능, 비엘디씨 모터의 효율적 온수순환 등으로 사용자 건강과 편의를 모두 고려한 제품입니다. 겨울철 건강하고 쾌적한 잠자리를 원하신다면 스팀보이 온수매트는 고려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제품입니다. 일월 온수매트는 기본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모델에 따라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는 주로 사용된 원단의 차이인데요. 그 중에서도 일월 숲속의 온수매트는 무난한 디자인과 착한 가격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피부가 민감하거나 몸에 열이 많아 온도 조절이 꼭 필요한 분들이나 높은 가스비가 걱정된 분들께는 이 온수매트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색감과 부드러운 재질로 편안한 수면을 도와주며 생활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톰한 두께와 내구성 덕분에 장기간 사용에도 적합한데요. 온도는 삼십 도에서 최대 오십오 도까지 조절할 수 있어 사용자가 원하는 온도에 맞춰 따뜻함을 제공해줍니다. 직관적이고 간단한 조작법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일월 온수매트는 동력 순환식과 자연 순환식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눠지는데요. 동력 순환식은 균일한 물길 배치를 통해 빠르게 매트를 데우는 방식입니다. 반면 자연 순환식 방식은 보일러를 통과하면서 물이 가열되는 방식으로 나눠지는데요. 이 모델은 자연 순환 방식을 채택하여 소음이 적고 소비 전력이 낮아 전기 요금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또한 중요한데요. 일종 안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퀸 사이즈 이상의 제품에는 분리난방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한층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디자인이 다소 올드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과 주입구에 추가적인 안전장치가 없는 점은 아쉬운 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일월 숲속의 온수매트는 간편한 작동법과 뛰어난 기능성을 바탕으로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효율이 뛰어나고 기본적인 난방에 충실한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최신 온수매트 삼 대장을 정리해봤는데요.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